안녕하세요, 라유입니다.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다섯 시 삼십일 분입니다. 아, 잔디가 이사를 왔네요. 저 이거 오늘도 아미보 카드로 읽어드려 보려고요. 어떻게 되나? 이제 열 명이 찼거든요. 근데 그 중에 안젤라라는 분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방이 또 늘었다면서 놀러가고 싶은 휴지 보냄. 증축을 축하드려요. 천마일. 제가 어제 결국에 이렇게 바꿨어요. 이거 오늘 집이 생긴 건데 어제 좀 이 이스터 가구들을 들여놓고 싶어가지고 원래 있던 방을 이렇게 갈았습니다. 어제 노가다 진짜 많이 해가지고 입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쉬엄쉬엄 해보려고요. 어제 너무 빡세게 많이 해서. 우선 잔디가 처음 왔다고 하니까 인사를 하러 가볼게요. 아, 그리고 어제 꽃을 되게 많이 정리를 했어요. 기본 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지저분해 보여서 최소한만 남겨놓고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음, 카를로스 귀엽다.
요, 나야, 그, 이가르가, 그,
<laughs> 자기야, 너무 느끼하긴 하다. 사진 한번 찍자. 와, 빛 좋다 되게. 완벽해. 노을이 진짜 예쁘네요. 잔디가 집이 여길 건데, 여기. 잔디. 카를로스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얼굴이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어, 나유, 그를, 엉그야, 고산일고름, 먼저야, 남존 남에서를 제 안에 진 하고서, 좀민너를 지내르 내르 내르는 게 하여,
달려.
하, 좀 이거르나, 저르세라, 아래, 엉그냥 그야 하여,
달려. 역시 발음이 되게 또렷해. 달려가 들리네요. 한 번만 더 말 걸어볼게요.
하리사로니 하르니 하지나
달려! <laughs> 귀여워. 되게 매력있게 생겼어. 제가 들은 바로는 아미보를 불러내서 주민을 밀어낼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그거 해볼게요. 저는 요 안젤라라는 주민을 밀어낼 거예요. 밀어낼 수 있다면. 어, 벚꽃잎. 와, 노을 진짜 예쁘다. 제가 이 시간대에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약간 밤이 되기 직전 플레이만 조금 해봤었는데, 와, 노을 예뻐. 이거는 어제 팔려고 해놨던 거니까. 아, 무, 무값을 한번 봐야겠다. 아, 완전 내려갔네. 이젠 기대도 안 된다, 뭔가. 예쁘다. 진짜 노을 표현이 너무 끝내준다. 헉, 뭐야? 다섯 배. 좋아요. 이거 피크닉. 이거를 두면은 주민들이 앉아서 막 먹고 그러는 걸 트레일러에서 봤는데 아직 보지는 못했어요. 제가 세 군데에 설치를 해놨는데 내일이면 나탈리가 이사를 오겠네요. 오! 뭐야! 검은 꽃! 좋아. 화석. 이게 플레이를 해보니까 바위 달걀이랑 이 땅 달걀이 부족해요. 랜덤 섬에 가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정해져 있는 거라서 땅 달걀이 계속 리젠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좀 마일이 널널하신 분들은 랜덤 섬에 가면은 이거 나온다고 하니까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뭇잎 달걀도 조금 부족해요. 제가 그냥 나무가 없다 보니까 다 과일나무거든요. 과일나무에서는 나뭇잎 달걀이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냥 나무, 활엽수에서만 나온다고 합니다. 침엽수에서도 안 나온대요. 요거, 요게 부족해요. 마찬가지로 리젠이 안 되기 때문에 하루 동안에는.
하루에 한 번 이렇게 뜯고 나면은 다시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음 날이 되어야 나와요. 이럴 때 진짜 타임슬립의 유혹을 받는 것 같아요. 어디서 풍선 소리가? 달걀. 레시피는 얼마나 있냐면 이 정도 있습니다. 레시피가. 근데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못 먹은, 못 먹은 레시피가. 갈 길이 멉니다. 어제 다 돌아다니면서 모든 나무를 엉성한 도끼로 때리고 다녔어요. 그래서 힘들어가지고 너무 질리도록 하지는 않으려고요. 어? 어? 뭐야 뭐야? 게이득. 이게 별에 그 별똥별 내리는 날에 소원을 빌면 이렇게 다음 날에 조각이 랜덤으로 떨어지는데 이 커다란 별의 조각은 되게 희귀한 것입니다. 보통 노란색 그냥 별의 조각이 이렇게 해변에 떠내려와요. 오, 커다란 게 두 개나? 오, 세 개? 미쳤다, 오늘. 이거 진짜 안 나오는 건데? 해변 본 김에 한번 쭉 볼게요. 안젤라. 안젤라는 이상하게 정이 안 가네. 이 침대 선물 받았습니다. 예쁘죠? 어, 풍선. 풍선. 안 돼. 너무 멀리 갔어. 저거 못하는데? 아쉽다. 어, 뭐야? 저 이거 처음 봐요. 무지개 병. 오, 레시피. 레시피가 한번 일정한 수를 얻고 나면 잘 안 나오던데? 레시피를 얻었습니다. 옷장. 귀여울 것 같아. 제가 스포당하기 싫어서 어떤 아이템들이 나왔는지, 나오는지 목록이 떴는데도 일부러 보지 않았어요. 이렇게 직접 보는 맛이 또 있잖아요. 오, 너무 귀엽다. 달걀 그대로 생겼어. 보통은 이렇게 노란 별이 나오거든요. 오늘은 수지 맞았네. 황금 바닥? 이거 뭐야? 좋은 거 준 것 같아. 뭔가 금광석이 들어갈 것 같은 이름이다. 어, 진짜네? 진짜 금광석이 드-, 네 개나 들어가는 황금 바닥을 얻었습니다. 레시피를. 벚꽃. 아니, 이거 몇 번 실패하면 사라지거든요? 아, 사라졌어.
이런. 저 이번 작에서 함정 씨앗이 언제 나오나 하고 있었는데 레시피로 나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언제 함정 씨앗 레시피를 얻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금강석. 뭔가 하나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게 되었어요. 이번에 이스터 이벤트가. 땅에서도 나오고 강에서도 나오고 하늘에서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벚꽃 떠다니기 때문에 방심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파밍의 게임이 되었어. 무가, 어? 핑크 백합 너무 예쁘다. 헐. 너무 예뻐. 풍선 소리 들린다. 풍선. 어디냐? 여기구만. 왜 계란만 나오니? 레시피 새로운 거 얻고 싶다. 아, 어제 다른 마을에 갔다가 이런 원피스를 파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사왔습니다. 한번 입어볼까요? 짠! 공주님 원피스. 종류별로 하나씩 사왔어요. 너무 예쁘죠? 근데 이스터 기간 동안에는 요거를 입어보려고요. 옷가게, 옷가게 한번 가볼까? 얘 벼룩 있다. 이렇게 띠용띠용 소리가 나면서 벼룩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잠자리채로 때려주시면, 아이고, 이렇게 말을 걸면 몸이 가렵다고 하고요. 이거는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마워. <laughs> 벼룩이 있어. 애들이 동물이다 보니까. 다섯 개나. 오늘도 구경을 해볼까? 아, 다 벗고 가는 거 깜빡했다. 이거 Easter egg 좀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파밍하는 과정이 너무 반복적이고 노가다성이라서 혼자 그냥 하고서 이렇게 결과를 <laughs> 보고 하는 식으로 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오늘도. 헐, 예뻐. 스웨터 너무 예쁜데? 아우터. 이거는 맨날 있네. 탱크톱. 귀족 바지. 귀족 바지가 어떤 바지죠? 오, 뭔가 금색이긴 하다.
코듀로이 치마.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 다 예쁘다. 근데 창고가 좀 제한적이라서 예쁘다고 다 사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하카마. 약간 무녀복이구나. 이누야샤 되게 예전에 좋아했는데 바로 생각이 나네요. 이게 뭐람? 음식 부스러기. 나 무슨 귀걸이인 줄 알았는데 음식 부스러기야. 귀여워. 음식 부스러기도 팔아? 되게 특이하네. 양말. 양말도 지금 종류별로 있거든요, 창고에. 근데 약간 후회 중이에요. 너무 자리 차지를 많이 해서. 이거 너무 귀여워서 다 사버렸잖아. <laughs> 오, 부츠가 되게 제대로다. 지금 신기에는 좀 덥고요. 겨울에 신으면 좋을 것 같아. 오늘은 이렇게 있네요. 구매는 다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것도 되게 심플하니 예쁜데 다른 색깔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곧 나오겠죠? 아, 점점 늘어나. 양말 보세요. 너무 많아요, 지금. 근데 뭔가 현실에서는 이렇게는 못 사거든요. 비싸기도 하고. 자기 만족이 됩니다. 귀여워. 가방도 너무 귀여워요. 뭔가 이렇게 반딱반딱한 느낌을 잘 살려서 되게 귀여워요. 옷 자체도 약간 반딱반딱한 재질인 것 같아요. 귀여워. 이제 아미보로 한 명을 더 불러보겠습니다.
어서와니무 아버지 이름피기 짜루 임시시대군으로 임시대 아루 이름으로 부비한지 이루리하비스비
아, 방 늘렸죠. 으, 또 빚쟁이가 되어버렸어. 어, 리폼 서비스?
인구라시스지라지
오. 근데 인테리어만 듣다가 익스테리어 들으니까 되게 낯서네. 바깥에 인테, 인테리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익스테리어라고 하나 봐요. 바깥도 꾸밀 수 있게 됐답니다. 근데 돈이 들어가지고 물어보고 싶진 않은데 한번 물어볼게요. 어떻게 해준다는 거지?
리폼하고 싶어. 부탁해. 와, 너무 좋다. 세상에. 이거를 볼 수가 없어서 그냥 빨간색으로 선택했었거든요. 이게 제일 무난할 것 같아서. 오, 괜찮은데? 다른 색깔도? 보라색도 예쁘고 까만색도 괜찮네요. 어, 좋은데? 한번 할까? 음, 괜찮은데? 어떤 걸로 하지? 이것도 한참 걸리겠다. 한참 걸릴 것 같을 때는 제가 그냥 따로 하는 게 <laughs> 나을 것 같더라고요. 방송에서 너무 고민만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아무튼 아미보로 불러보겠습니다. 아, 오늘 캠핑장 확인을 안 했는데 한번 누가 왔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해야겠네요. 안 왔네, 아무도. 자, 두구두구두. 이번에 초대할 손님은요? 펜타입니다. 제가 진짜 옛날에 산 것 같은데. 펜타. 안녕, 펜타야. 조금 더 까매졌네, 애가. 조금 탔다. 부끄. 모델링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전작에서 더 귀여웠던 것 같은데. 약간 너프 먹었는데? 외형이? 와, 뭔가, 뭔가 달라졌어. 외형이. 후다닥 준비하고 달려왔어. 내가 만들어 볼까? 재료를 내가 이걸 알고 있나 봐요? 재료? 종이 박스, 이삿짐 박스라고 했었나요? 어디 있지 그런 게? 이거 같다. 종이 박스가 없는데 지금 많이. 종이 상자 제가 다 팔아버렸는데 또 종이 상자 레시피는 없어요. 큰일이구만. 얘를 초대할 수 없는 운명인 것이었던 거야. 진짜 없네. 진짜 미안한데 종이 상자가 없어서 못 해주겠다. 이럴 수가. 생각지도 못한 종이 상자가 없어서 권유를 못하게 되네요. 종이 상자가 잡템인 줄 알고 다 팔았었는데 이제는 좀 모아야겠다. <laughs> 여기 집 앞에서 춤추고 있는 우리 은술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너무 우스꽝스러운 엔딩이 되었는데 이렇게 마칠게요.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